오늘은 구하기 힘든 생라임 생레몬입니다. 하이볼 하이볼. 야, 이거 생라임 여기 라임이 들어있었네. 야, 이것도 역시 레몬이 들어있네요. 야, 아버지가 퇴근길에 사가, 사가지고 오신 옛날 통닭. 예. 그냥 해야지. 아, 취한다. 오늘은 구하기 힘든 생라임 생레몬입니다. 하이볼 하이볼. 요거 요게 정말 구하기 힘들죠. 요 생라임, 이 생라임이 진짜 구하기 힘듭니다. 이 레몬은 좀 구하기 쉬운데, 아, 이 라임은 구하기 힘들어요. 어렵게 구했습니다. 어렵게 구했어요. 제가 술을 잘 먹지는 못하지만 옛날 통닭과 함께 한번 먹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보자. 끼! 맛소금, 깨하고는 맛소금 있죠. 양념장, 양념장, 이 약간 돈가스 소스 느낌 나는 이 양념장, 케첩과 마요네즈가 넣은 양배추 샐러드. 치킨에는 빠질 수 없죠. 치킨무! 통닭은 전형적인 옛날 통닭입니다. 옛날 통닭. 아버지가 퇴근길에 사가, 사가지고 오신 옛날 통닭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닭발은 또 서비스로 주셨네요. 술 먹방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건데 이거. 와, 와우. 오, 냄새가 라임 냄새 나네. 야, 이거 생라임 여기 라임이 들어있었네. 와, 먹어볼게요. 아, 알코올 냄새가 많이 안 나고 알코올 맛이 별로 안 나요. 어, 이거 음료 같아요, 음료. 어, 이게 잠깐만요. 이게 몇 도더라? 팔 점 삼 도, 팔 도 정도 돼요. 일반 맥주보단 세고 소주보단 약한 팔 도, 팔 도입니다. 아, 야, 이게 또, 이야, 이거 보입니까? 와, 와, 옛날 통닭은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다리가 좀 부실하네. 좋다.
아, 또 닭은 또 껍데기 아니겠습니까? 아유, 덩어리, 아, 덩어리 관절. 저는 좀 폭폭살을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소금 한번 찍어서. 와, 아, 이번엔 레몬. 와, 와, 야, 이것도 역시 레몬이 들어있네요. 야, 이것도 팔 도, 팔 점 삼 도. 와, 이게 구하기 쉬운데 이게 더 맛있는데 나는? 아, 야, 하이볼 레몬 이거 맛 괜찮은데 이거? 와, 이번에는 또 소스에 한번 찍어서. 와, 역시 술은 치킨에 먹는 게 맛있어요.
하면 되지.
아,
샐러드랑 무도.
음, 역시 치킨무. 그냥 해야지. 아, 취한다. 행복이 뭐 다른 게 있냐? 이게 행복이지. 아, 난 이게 더 맛있는데. 이게 구하기 힘든데 이게 더 맛있는데 나는. 아, 취했어.
난 솔직히 그냥 일반 통닭보다 난 옛날 통닭이 더 맛있어. 음. 음. 아, 취한다. 치킨도 두 마리 다 먹었습니다. 제가 이게 두 개 다 먹어봤는데 술을 못, 먹, 못 먹는 사람도 먹기엔 딱 좋은 맛이에요, 두 개 다. 하지만 이게 구하기 힘든데 저는 생레몬을 먹겠습니다. 예, 생레몬이 저한테는 좀 더 더 맞는 것 같고, 기호에 맞게끔 여러분들 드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지나친 과음은 몸에 해롭습니다. 적당히 드시고 맛있다고 해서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술은 적당히 먹어야 됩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과유불급이라고. 예. 여기까지 이제 술 리뷰는 여기서 끝낼게요. 저는 이제 가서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술 너무 많이 먹었어요. 예. 과음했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술 먹방 그만할게요.